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나는 운용리스가 가장 비싸다고 들었다. 나는 리스는 사기라고 들었다. 리스는 너무 비싸고 팔기도 어렵고 할부는 아 누가 뭐 이렇게 하고 이런 내용 다 필요 없고요. 거두절미하고 할부, 현금, 금융리스, 운용리스, 렌트 이렇게 다섯 가지 구매 방법으로 신차를 구매하는 게 보통인데 그 중에서 비중이 가장 높은 현금 구매와 할부 구매와 운용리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구매자 입장, 늘 구매자 입장에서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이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의 의견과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이번 방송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입차라는 큰 카테고리에서 가장 점유율이 높은 독일차, 팔십 퍼센트가 독일차죠. 그 중에서도 현재 시장에서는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이 브랜드들이 판매 비율이 가장 높고요. 그 중에서 또 만들면 벤츠와 비엠더블유 판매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이게 벤츠와 비엠더블유는 성향이 굉장히 다르다 보니까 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뭐 의사, 변호사 이런 직업군에 따라서 선호하는 브랜드는 어, 대충 있더라고요. 대충 있는데 그분들의 사업하는 조건에 따라 구매하는 비율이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정확히 내용을 알고 구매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다. 이 내용을 저는 알고 있는데요. 현금 구매를 먼저 말씀드리면 개인일 경우 개인인데 이미 뭐 전세자금 대출이 있다라던가 집을 구매하면서 담보대출이 있다라던가 이런 빚을 갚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와 노이로제가 있으신 분들, 내 수준에 맞는 자동차를 사자 이런 성향이신 분들은 현금 구매를 많이 하시고요. 나의 앞으로 삼 년은 지금보다 더 높은 사람이 되어 있을 거야, 더 잘 나가는 사람이 되어 있을 거야 기준에 맞춰서 지금 당장은 좀 무리하더라도 할부를 좀 더 이용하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현금을 구매하건 할부를 구매하건 구매하는 조건은 개개인이 다 알아서 하는 문제죠. 근데 사업자의 경우는 조금 내용이 다릅니다. 대출을 받고 운용을 하시건 대출을 받지 않고 운용을 하시건 저의 마인드는 어떠냐면 최대한 내가 만들 수 있는 현금은 다 만들자. 그걸 다 만든 다음에 사업 운용 자금을 쓰던 내 개인 현금을 만들어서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를 하건 재테크를 하건 세테크를 하건 어떤 방법으로도 신차 구매할 때는 최소 비용을 지출하는 방법, 두 번째는 내가 중고로 팔 때 가장 인기 있는 방법, 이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합니다. 그런 모든 조건을 충족시킨다고 봤을 때 일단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는 현금차예요. 현금차인데 그 전에 최소 비용을 지불을 하자라는 조건까지 성립이 되려고 하면 운용리스라는 상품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운용리스, 현금, 할부, 금융리스 이 네 가지 중에 금융리스는 내가 뭐 예를 들어 갖고 공무원이라던가 이런 사람들, 내 재산을 좀 숨겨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자기 명의로 차를 구매하지 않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부분이고, 경비를 절감한다던가 세테크를 한다던가 재테크를 한다던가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도 큰 도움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오토소닉스 캐피탈 회사다 그러면 금융리스로 내가 구매를 한 사람이 홍길동이에요. 홍길동인데 자동차 등록증을 보면 오토소닉스 캐피탈이지 홍길동이 아니거든요.
운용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할부나 현금 구매는 등록증에 그냥 홍길동 이렇게 되어 있고 나의 재산 목록에도 자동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의료보험도 자동차 점수가 같이 올라가겠죠. 그런 부분 말씀드린 거고요. 할부와 리스의 이자 차이가 나는 부분, 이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 일억짜리 자동차를 할부로 사용을 하는데 삼천만 원 선수금을 넣고 나머지 칠천만 원을 사십팔 개월로 끊었어요. 그럴 경우에 삼천만 원은 내가 선수금을 집어넣기 때문에 칠천만 원에 대한 이자, 칠천만 원을 사십팔 개월로 나눠내는 것에 대한 이자가 발생되는 거고요. 운용리스 같은 경우에는 명목 자체가 보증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억짜리 자동차에 내가 보증금 삼십 퍼센트 삼천만 원을 넣고 칠천만 원에 대한 거를 사십팔 개월로 돌린다고 해도 백 퍼센트 비용에서 이자가 계산이 되는 겁니다. 왜? 삼십 퍼센트는 선수금이 아닌 보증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자의 비용 차이가 나는 부분인데, 이게 운용리스와 할부의 큰 차이가 할부는 나의 앞으로 내 명의로 되어 있다는 거고 운용리스는 회사 명의, 캐피탈사 명의로 되어 있다는 거기 때문에 세금적인 부분, 세테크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운용리스가 더욱 유리했던 게 사실이고, 대형차들, 고가차들 이런 차들이 거의 대부분 운용리스였던 게 회사에서 구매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법인으로 구매할 때 할부보다는 리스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많아서 내가 중고로 처분을 할 때도 운용리스가 더욱 좋은 조건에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사용할 때 할부가 이자가 더 저렴하다고 해도 내가 나중에 매도할 거를 생각을 하면 운용리스가 더 유리할 수가 있다. 왜? 할부 승계가 아니라 현금차로 만들어서 할부의 잔여금을 갚고 해지 위약금을 내고 그렇게 매도를 하는 거라 그러면 리스가 오히려 더 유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중고차로 구매를 할 때도 할부가 되어 있는 차를 내가 구매를 할 때는 등록세 취득세를 바로 내죠. 바로 내는데 운용리스 차를 구매를 할 때는 리스 승계 수수료 약 한 오십만 원 정도 그것만 지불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내 앞으로 다시 돌릴 때 명의 이전 수수료, 등록세 취득세를 내는 거기 때문에 차값이 낮아진 후에 등록세 취득세를 내는 것에 대한 이점, 그리고 중고를 내가 구매를 해서 일 년 된 중고차를 구매를 해서 이 년 있다가 팔았어요. 근데 사십팔 개월 리스야. 그럼 일 년이 남았잖아요. 그랬을 때 또 중고로 구매하는 사람이 리스 승계로 사가는 것이기 때문에 등록세 취득세 없이 그냥 타는 겁니다. 그런 유리한 조건이 있어서 중고차 시장에서도 운용리스가 유리한 부분이 있는데, 저의 경우에는 일 년에 차를 두 대, 세 대씩 구매를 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팔아야 돼요. 직접 판매를 해야 그 돈으로 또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선구매 후출고, 제가 보통 사용하는 방식인데 세 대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떤 차를 두 대를 사야 된다. 그러면 세 대가 팔릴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의 최적의 조건을 봐가지고 먼저 팔고 신규로 구매를 하거나 먼저 구매하고 나중에 판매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의 방법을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판매하는 시점과 구매하는 시점을 딱 맞추다 보면 구매하는 차가 물건이 없거나 할인 금액이 줄었거나 판매하는 차가 갑자기 할인을 막 하면서 중고 감가가 더 됐거나 그런 부분의 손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선출고 후판매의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요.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내가 중고차를 팔았을 때 빨리 팔릴 수 있는 조건으로 신차를 아예 구매를 하는 겁니다. 그 조건이 과거 한 오 년 전만 해도 제가 신차 구매를 어떻게 했냐면 보증금 삼십 퍼센트에 잔존가치 삼십 퍼센트로 놓고 선수금을 이십 퍼센트를 넣습니다. 이십 퍼센트를 넣으면 계산서 다달이 제가 경비 절감하는 금액은 선수금 이십 퍼센트를 넣지 않은 금액에서 책정이 되고요. 계산서 금액은 실제 제가 납부하는 금액은 이십 퍼센트의 선수금을 다달이 이게 제외하고 출금을 합니다. 그리고 이자 발생된 부분도 이십 퍼센트의 선수금을 넣었다라는 게 인정이 되기 때문에 할부와 거의 같은 이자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중고로 판매를 할 때 삼십육 개월로 끊었어요. 삼십육 개월. 차값의 오십 퍼센트를 내고 삼십육 개월 기간을 한 다음에 중고로 팔았을 때 꽤 괜찮게 팔렸는데 어느샌가부터 이게 안 팔려요. 이런 조건에는 아예 팔리지가 않고 사십팔 개월이나 육십 개월 중에 사십팔 개월이 이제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 삼십육 개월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정도 된 후에 보증기간 일 년을 남겨놓고 판매를 할 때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막 육 개월, 칠 개월 동안 차를 못 판 적도 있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사십팔 개월이 가장 잘 팔리고 신용도에 따라 보증금과 잔존가치를 이십 퍼센트로 할 수도 있고 삼십 퍼센트로 할 수도 있는데요. 이자를 조금 더 내더라도 이십 퍼센트로 하는 게 중고차로 팔 때 조금 더 잘 팔립니다. 이런 조건들, 나에게 맞는 조건들을 잘 찾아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오래도록 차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제가 설정한 것처럼 보증금과 잔존가치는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 선수금을 좀 넣으셔서 다달이 내는 리스료는 줄이고 경비 절감하는 비용은 높이고 이런 식으로 삼십육 개월 정도 설정하는 게 가장 유리해 보이고요. 내가 차를 단기로 판매를 할 것이다, 한 일 년이나 일 년 반 만에 판매를 할 것이다 그러면 중고차 시장에서 먹히는 조건 사십팔 개월에 보증금과 잔존가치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런 정도로 하시고요. 초인기 차종이고 나는 현금 한 푼도 안 내겠다 그러면 보증금 영에 잔존가치 뭐 삼십 퍼센트에 사십팔 개월이나 육십 개월 이런 식으로 설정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이건 이자가 너무 비싸가지고 중고차가 잘 안 팔립니다. 중고차가 잘 안 팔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은 차급에 따라서 다릅니다. 차급에 따라 달라요. 제가 지금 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 사십팔 개월 이걸 말씀드렸던 거는 가장 많이 판매되는 오 시리즈, E클래스, 에이 식스 이런 등급이 아니고요. 오히려 비싼 차들, 일억이 넘는 차들 이거에 대한 조건이고 E클래스나 오 시리즈 이 등급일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삼십, 삼십으로 해야 됩니다. 삼십, 삼십에 사십팔 개월 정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야 되니까 리스를 설계하는 거에 대해서 판매사원이 얘기하는 대로만 그냥 무작정 하지 마시고 다양한 조건을 짜보시면 더 이득이 되는, 더 도움이 되는 구매 조건을 선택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일 대일 상담을 해버리게 되면 제 업이 아닌 걸 상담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고, 제 업이 굉장히 바쁜 데다가 유튜브까지 하고 있는 거라, 그래서 이거를 일 대일로 막 상담을 하다 보면 제 업무를 못해요. 업무를 못하기 때문에 댓글로 문의를 하시면 짧게 답변을 해드리거나 진짜 고수들이 답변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걸 좀 참고를 하시고요. 세부적인 내용은 판매사원이 소개시켜준 뭐 리스 회사의 직원이라던가 아니면 벤츠 파이낸스의 담당자, 비엠더블유 파이낸스의 담당자, 이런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서 나의 상황에 맞는 프로그램을 짜서 구매를 하셔라. 단 나중에 내가 중고를 팔 때 최대한 잘 팔릴 수 있는 너무 나에게만 치중된 조건은 피하셔라. 그리고 리스와 할부의 이자가 가장 차이가 나는 부분은 보증금과 선수금의 명목적인 개념 차이다. 차는 현금이지라는 생각이 뭐 지배적일 수도 있겠지만 통장에서 이율이 붙는 것보다 내가 리스나 할부로 지출하는 그 이자, 이자 비용이 더 큰 거기 때문에 현금 구매를 하시는 게 맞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현금으로 구매를 해서 이 모든 현금을 여기에 넣는 것보다 그 돈으로 다른 뭐 사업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재테크를 해서 버는 수익, 그게 더 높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모든 구매는 내 조건에 맞게 선택을 하셔라. 그리고 중고차로 나오는 그 구매 조건도 짧게 짧게 타시는 차는 리스 승계 받았다가 리스 승계로 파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으니까 이런 복잡한 내용을 이해가 안 가시면 한 두세 번 정도 숙지하신 후에 이 업종에 계시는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 좋은 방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